카메라 앞에 이렇게 서본 게 몇 개월 만인지 긴장되네요. 작년에 제가 많이 고생을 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영상이 많이 안 올라갔었는데, 저희 같이 계신 저희 PD님들도 그렇고 같이 해주셨던 분들도 그렇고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덕분에 지금의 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해요. 전 항상 무슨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그 덕분에 내가 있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리고 나중에 내가 뭔가 좀 더 성장을 했을 때 그때 내가 그런 일을 안 겪었으면 지금의 내가 없었겠다. 내가 여기까지 오기 위해 겪었구나. 어렸을 적에도 좀 힘들게 자랐지만 그 덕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, 반대로 그런 시설에서 자라지 않았으면은 나는 어떻게 살고 있었을까. 생각이 안 될 정도로 감사하다고 생각해요. 항상 감사함을 갖고 사니까. 근데 그래도 작년에 좀 막말로 빡셌다. <laughs> 쉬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부담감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를 봐주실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던 그 부담감이 왔던 것 같고, 나는 분명 뭔가 주기 위해 시작했는데 악플이라든가 수강생분들한테 더 드리고 싶었는데 내가 너무 못 드리고 있는 건가? 라는 부담감, 더 잘해드리고 싶다 라는 욕심에 무너졌던 거죠. 플러스 저희 회사에 구성원분들이 새로 들어오시면서 아무것도 없는 나랑 함께 해주시는데 어떤 걸 드릴 수 있을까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금전적으로 많이 드리게 됐고, 그게 오히려 역풍을 맞아가지고 많이 해야 된다, 빨리 해야 된다, 그런 부담감들, 그런 매출에 대한 압박감으로 인해서 사무실 갈 때마다 숨이 막히더라고요. 엘리베이터 타면은 이제 손이 막 떨리기 시작하고 숨이 좀 안 쉬어지고 나도 모르게 막 폐업 신청 그런 걸 알아보고 있더라고요. 그분들한테도 미안한데 일단 나도 살아야 다음 단계가 있을 거니까 회의 시간에 딱 얘기를 했죠. 저 이제 못하겠다, 그만하겠다. 대표는 못 그만둘 줄 알았는데 그만둘 수 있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다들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직장 다 구하실 수 있도록 3개월 정도 이제 월급 다 챙겨드리면서, 그러면서 완전 땡전 한 푼 없이 빈털터리로. 근데 그때 많이 생각을 했어요. 지금 당장 모은 돈은 빈털터리가 됐어도 애드센스를 할 수 있는 기술이 있고 마케팅 기술이 있으니까 사실 이것만 가지고 혼자 먹고 살아도 월에 500, 1000 충분히 꾸준히 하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꼭 돌아가야 될까? 라는 생각을 많이 하긴 했었죠. 그때 이제 마침 유튜브를 키게 된 거고, 유튜브를 켜보니까 기다리고 있다는 댓글에 한 대 탁 맞은 느낌? 그때 조금씩 다시 초심을 생각해보고 처음 시작할 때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이 가진 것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고 싶었고 꼭 물질적인 게 아니더라도 이 채널을 보고 누구 한 명이라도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했던 것처럼 나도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했는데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게 진심으로 그랬었죠. 근데 제가 욕심이 좀 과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성장을 하다 보니까 좀 더 크게 나가고 싶었던 것도 있고 개인적으로 그런 것도 챙기면서 저의 성장도 챙기려고 하니까 좀 벅차더라고요. 개인적인 가족 이야기들도 겹치면서 결국은 그만두고 공황장애가 와가지고 심리상담 받고 카메라 앞에 서면은 그렇게 막 손이 떨리더라고요. 그래도 지금은 안 떨어요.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세상 살면서 한 번쯤은 공황장애 겪어봐야 되지 않나. <laughs> 그래서 지금은 잘 견뎌내고 이겨낸 것 같아요. 사실 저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거든요. 이제 선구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간략하게 아실 텐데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내용들 혹은 저는 돈에 대해서 하나도 몰랐던 사람으로서 돈을 좀 얘기도 솔직하게 하고 싶고 사실 돈 싫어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. 저도 이렇게 하는 게 수익적인 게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이죠. 거짓말인데 이왕이면 그거보다 더 많은 가치를 드리고자 하는 게 저의 목표이고 선한부자라는 뜻이 그거예요. 그거보다 더 많은 가치를 드리자. 네, 선한부자의 뜻이 그런 겁니다.
회복하시는 동안 어떻게 회복하셨나요?
저는 저 자신을 좀 알아야 되는 사람이더라고요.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했지? 라는 걸 이해하면 빨리 회복이 됐어요. 어릴 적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저는 그 단체 생활 속에서 저의 감정을 표현하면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. 저의 감정을 얘기를 하면은 네가 뭔데? 하면서 구박을 받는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감정을 억제해야 되는 게 디폴트였던 사람이에요. 근데 그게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어른이 돼서도 지속되다 보니까 이 부담감과 함께 맞물려서 공황장애라는 걸로 터지게 된 거고, 그래서 그거를 이해하면서 좀 회복을 했던 것 같아요. 원래 사춘기 때 해야 되는데 그때는 이제 억눌려 있었다 보니까 그걸 이제서야 겪었던 거죠. 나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. 여태까지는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지 않았나 싶어요. 저를 이야기하기보다 좋은 정보를 얘기해드리는 거 위주였지 않나. 그리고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지 않았나. 근데 사실 성장이란 건 실패에서 오거든요. 실패하고 그걸 깨닫고 이겨냈을 때 오는 건데, 그래서 실패했던 내용들도 과감하게 그냥 솔직하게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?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것들, 예전에 느껴왔던 것들, 내가 돈 공부를 처음 시작하면서 왜 돈을 벌어야겠다 마음을 먹었는지 그런 솔직한 얘기들을 좀 더 전해드리고 싶어요. 이 채널은 봐주시는 분들의 것도 있지만 제가 얘기하는 거잖아요. <laughs> 제가 얘기하는 거니까 그냥 이 얘기가 누군가 한 명에게는 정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런 진솔한 모습들 진솔한 얘기들, 꼭 정보만이 아니라 1년 동안 힘들었지만 채널로 인해서 승인받았다, 수익 냈다, 성장했다, 덕분에 다른 세상을 보고 있다, 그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해드리고 싶은 게 제 계획인 것 같아요.